정지윤 시즌 중 휴식 결정. 정지윤 난리남 시즌 초반인데 관리 모드 돌입. 강성형 감독이 정지윤의 단기 휴식을 발표했습니다. 몸 상태 문제는 없다고 강조했지만 시즌이 길어질 것을 감안한 신중한 판단이라는 반응입니다. 정지윤은 최근 점프량이 크게 늘어 부담이 쌓였고 지난 시즌 피로골절 이력도 있어 구단이 조기 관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막 이후 열두 경기 모두 출전한 철인 모드. 정지윤은 개막전부터 열두 경기를 모두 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육 일 흥국생명전에서 시즌 첫 결장을 기록하며 선수 보호 판단이 다시 한번 주목됐습니다. 강성형 감독은 재발 위험을 줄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몸에 이상은 없지만 장기적 운영을 위해 기용을 최소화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현대건설이 최근 이 연승으로 흐름을 타면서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이어집니다. 연승보다 연패 방지가 더 중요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감독은 다른 선수들이 힘을 내줄 것이라 밝혔고 팀 전체 리듬을 지키는 것이 시즌 승부의 핵심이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사 연패에 빠지며 분위기 반전을 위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장소연 감독은 승리가 분위기를 바꾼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과 이 라운드에서 현대건설을 상대로 승리한 기억이 있다며 그 감각을 다시 살려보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수 보호는 선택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잠깐의 휴식이 긴 시즌을 지킵니다. 팀도 선수도 더 멀리 가기 위해 멈춥니다. 승리는 결국 지켜낸 몸에서 나옵니다.